최혜라는 민경화를 지하실에 감금하고 민경화 재산 양도 서류를 건네 사인을 강요합니다. 민경화는 이에 분노하고 최혜라는 자기 계획을 망친 민경화에게 이제 네 목줄 쥔 건 나야. 시키는 대로 해. 라며 협박과 폭력을 행사하고 앞이 더 안 보이는 상태에 감금까지 되어버린 민경화는 겁을 먹습니다. 반면 장병철은 풀려나자 켈리정의 예상대로 곧장 민경화에게 달려가고 지하실에 감금된 처참한 몰골에 민경화를 구출하려 합니다. 이런 상황에 막 나가는 최혜라에게 걱정과 무서움을 느낀 엄마 그만 양은 모질지 못한 성격의 장병철에게 불쌍하게 감금된 민경화가 지하실에 있다 알려주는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여의주는 손쓸 방법이 없다 판단하고 나날이 더해가는 참을 수 없는 통증에 고통스러워합니다. 주우진은 할머니 황재림에게 여의주가 뇌종양이라 털어놓고 치료에 전념할 수 있게 도와달라 합니다. 한편 최혜라가 민경화의 재산에 손댈 거란 것을 직감한 용수정은 주우진에게 민경화의 재산 동결을 요청합니다. 마지막까지 자신 스스로만을 믿고 서로를 이용하려는 최혜라, 장병철, 민경화의 숨가쁜 각기 전투에서 누가 살아남을지 기대됩니다. 엠비씨 일일 드라마 용감무쌍 용수정은 십일일 월요일 저녁 일곱 시 오 분 백이십 회가 방영됩니다.